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이제 서답식 문제로 정리하는 단권화반 이제 개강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서답식 문제와 열린 문제로 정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이제 우리가 그동안에 계속해서 이제 그 문풀 뭐 이렇게 영역별 문풀을 계속 해왔는데 우선 요 반의 특징은 뭐냐 하면은요, 여기 이거 서답식 문제와 열린 문제, 요게 좀 특징적이에요. 서답식 문제와 서답식 문제 플러스 열린 문제. 이게 이제 제목을 사실은 열린 문제와 서답식 문제로 정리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그러면 그래서 그냥 열린 문제 포함해서 그냥 서답식 문제 이렇게 그냥 강좌명을 한 건데요. 요 반은 열린 문제와 서답식 문제가 좀 많다, 그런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열린 문제와 서답식 문제를 다루다 보니 신이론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 신이론이라 하면 선생님들께서 막 새로 나온 막 이상한 이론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신이론은 그 신이론이 아니고요. 신이론이라 하면 2019 개정 누리과정에 반영된 이론이라는 뜻이에요. 2019 개정 누리과정에 반영된 이론. 그쵸? 자, 그래서 사실 이제 3호세 누리과정하고 2019 개정 누리과정 굉장히 많이 달라요. 그래서 그 학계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OECD의 논의라든지 그 다음에 평화교육, 뭐 다문화, 뭐 생태, 뭐 기타 이외에 이제 여러 가지의 그런 새롭게 논의되는 내용들이 대거 반영되어 있는 게 2019 개정 누리과정이에요. 그래서 이론 자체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론들은 학회나 이런 데서 이미 논의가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작년하고 상황이 또 다릅니다. 선생님들 1년 사이에 막 학계나 막 너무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단행본들도요, 이제는 막 너무너무 새로운 단행본이 나왔는데, 올해 이제 새로 나온 유아교육 개론이라든지 뭐 이런 책 보면 왜 유아교육 개론하면 우리가 뭐가 들어있는지 이렇게 머릿속에 그려지잖아요. 완전 다른 내용으로 편성된 유아교육 개론 이런 것들도 지금 수두룩하게 나와 있어요. 근데 그런 이론들을 이제 무시할 수 없는 분들이 쓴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신이론을 공부를 안 하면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대거 요 2019 개정 누리 신이론이라고 해서 아, 뭐 새로 나온 이론인데 우리는 몰라도 되는 거 그런 게 아니고 꼭 알아야 되는 신이론. 왜냐하면 2019 개정 누리과정에 들어있는데 그거 모르고 시험장 들어갈 수 있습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요 단권화는요, 일단 단권화 파일을 제가 여기 넣어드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단권화 파일은 이미 카페에 다 올라가 있어요. <laughs> 그렇죠? 자, 그래서 그 단권화 파일을요, 그냥 카페에서 다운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개인적으로 수강생 선생님들 중에 저 못 찾아요 이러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드릴게요. 그런데 단권화, 제가 그 말씀을 왜 드리냐 하면 요 강의와 함께 이 단권화 교재 있잖아요. 우리 단권화 교재. 그거를 같이 좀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이제 그렇다고 신이론만 다룬 건 아니고 중요한 기존의 이론들 있잖아요. 기본이 되는 베이직 이론들은 또 이제 다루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 요 단권화 책에 있는 것처럼 내용을 좀 정리를 쭉 해놨어요. 해설에. 자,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강의의 특징은 열린 문제와 서답식 문제가 많다. 요거랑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신이론을 충실하게 다룬다. 신이론 포함해서 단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존 이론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우리가 많이 봤던 이론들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저랑 패키지 하시는 선생님들은 이미 기존 이론들은 기존 이제까지 진행했던 문풀에서 거의 정리가 좀 많이 됐어요, 사실은. 그렇죠? 자, 그래서 그런 내용들과 함께 여기 이제 단권화 반에서도 또 중요한 것들은 다루겠지만 대신 해설에다가 전체적으로 정리를 좀 많이 해놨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 문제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들께서 제 문제가 좋다 이런 말씀을 좀 많이 하세요. 현장에 가서 많이 만나는 문제다. 그 다음에 작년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이 적중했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일단은 이제 이 문제를 만드는 과정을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야 이제 선생님들이 공부하시면서도 비중을 두고 공부를 하실 것 같아요. 일단 문제는요, 지금 제 문제에서 좋다 생각되는 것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완전 적중했다 하는 문제들, 작년에 그런 문제들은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 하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대학 교수 생활을 오래 했잖아요. 그리고 뭐 온갖 출제라든가 채점이라든가 모든 유아 관련된 시험에서 이제 그런 여러 가지들을 했기 때문에 이제 출제위원 풀들을 알잖아요. 그래서 출제위원 선생님들의 논문, 책 그런 것들을 대거 이렇게 활용을 한 거예요. 그리고 제 문제 중에서 좋은 문제들은 대부분 교수들이 함께 discussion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출제위원 인력 풀들 있잖아요. 그분들의 논문을 소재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 퀄리티가 높을 수밖에 없고 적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올해도 마찬가지예요. 올해도 제가 이제 작년 문제들을 놓고 보니 올해 학회 동향이라든가 국내외 학회의 동향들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작년 문제들도 올드하게 느껴져요, 이제는. 그죠? 저뿐 아니라 이제 같이 저랑 작업하는 출제진들의 생각들입니다. 이제 교수님들이죠. 유아교육과 교수들하고 이제 같이 진행을 하다 보니 우리가 같이 생각하는 게 뭐냐면 그 1년 사이에 유아교육계가 또 굉장히 많이 변한 거예요. 단행본들도 너무너무 많이 나오고 그래서 야, 작년 문제만 해도 지금 올드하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만큼 교수들이 놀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기 때문에 그 이제 그런 놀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니까 유아교육계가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것이고, 그리고 또 이제 그런 교수들이 공부한 내용들이 또 우리 시험에 그대로 직결됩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출제하는 그 과정을 요약하자면 유아교육과 교수진이 함께한다. 함께 discussion을 계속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로 줌으로 많이 만납니다. 전국에 흩어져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대부분 출제위원 인력풀들을 우리가 이제 알고 있으니까 누군지 뭐 그분이 안 알려줘도 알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출제위원급 그런 교수들의 논문들, 책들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데, 특별히 선생님들이 생각하기에 와, 이런 문제 진짜 신기하다 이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다 논문이 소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이제 출제위원들의 논문을 봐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게 그분의 관심사예요. 자, 사람이 있잖아요. 선생님들도 친구 만나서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맨날 생각하는 거 얘기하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출제위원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본인이 관심 있는 거 시험에 낼 수밖에 없어요. 아니, 내가 공부한 거는 예를 들면 음악인데 미술 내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내가 늘 생각하는 내용이 시험 문제에 나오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문제 위주로 문제는 출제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강의의 특징은 열린 문제와 서답식 문제로 구성이 되었고, 그 다음에 2019 개정 누리과정에 들어있는 신이론 중심으로 문제를 구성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기존 이론들은 내용을 정리해 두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진짜 이 강의는 정말 열심히 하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제가 저와 출제 함께 이렇게 작업하는 교수진들이 굉장히 애착을 가지고 만든 문제와 해설이에요. 그래서 요거 진짜 열린 문제 꼭 연습하시면 거의 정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근데 물론 이제 먼저 공부해야 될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하고 이제 패키지로 쭉 오신 선생님들은 진짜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새로 이 강의를 듣는 선생님들은 조금 생소하실 수 있지만 반드시 넘어야 할 산입니다. 시험장에 가서 올해 나는 붙고 싶다, 나 올해 연습으로 시험 본다 이러면 아닌데, 나 올해 진짜 붙고 싶다 이러면 반드시 넘어야 할 산입니다. 꼭 극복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요 강의를 정말 강추해요. 선생님들 진짜 열심히 하셔야 되고 꼭 들으셔야 되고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자, 요 강의의 특징은 보시면은 문제로 정리하고 암기하는데, 여기 신이론들 그 많은 거 다 공부하려면 수천 페이지 공부해야 되는데 그거는 방법이 아니에요. 문제를 통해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야 이제 문제를 통해서 정리하고 암기해야 확실하게 점수로 연결이 되고, 일단 서답형 문제, 열린 문제 이거 무시하고 못 넘어가잖아요. 제가 이제 가끔 저랑 상담하시는 수험생 선생님들 계신데 아직까지도 서답형 열린 문제의 중요성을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맨날 옛날에 했던 거 있잖아요. 그것만 공부해야 되는 줄 아는 선생님들 많으신데 기본 클래식, 그쵸? 유아교육이라 하면 꼭 알아야 되는 클래식이 있고 그 다음에 꼭 공부해야 되는 열린 문제, 서답식 문제, 신이론도 있어요. 그걸 다 해야 됩니다. 자, 요 강의를 통해서 그런 모든 것들을 정복하시기 바라고요. 자, 선생님들께서 생각을 좀 거꾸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본 이론을 달달달달 다 외우고 정리하고 머릿속에 칸 맞춰서 넣어가지고 그제서야 문제를 풀라고 하면 이제 문제는 못 풀고 시험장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거꾸로 문제를 통해서 단권화하시고 문제를 통해서 이론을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진짜 합격의 지름길이에요. 왜 공부 막 엄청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들은 아, 나는 아니에요. 나랑 다른 사람들이니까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그 사람들은 그 제대로 된 방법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잘한 거고, 만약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머리가 막 나쁘고 원래부터 공부를 못하는 뭐 이렇게 태생부터 다르고 그런 게 아니고 그 이제 공부 방법이 틀렸기 때문에 이제 나는 그렇게 못했던 것이고 막 내가 존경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막 나하고 너무 다른 사람이라 그런 게 아니고 방법이 제대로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선생님들께서 제가 말씀드리는 좋은 방법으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문제를 통해서 이론을 봐야 이론을 제대로 아는 거예요. 그냥 이론만 보는 거는 나 혼자 만족하는 거예요. 이야, 내가 요거 이렇게 딱 정리해서 외웠어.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문제는 완전 딴 데서 핵폭탄이 터지는데, 그쵸? 그럼 방어 못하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문제를 통해서 정리하시기 바라고요. 자, 요 과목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전체적으로 진도별로 대학교 수준 출제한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마지막 주 실전 모고가 있는데 실전 모고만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게 아니고 전체 이 모든 문제들은 전부 다 대학교 수준 출제했고, 제가 뭐하러 밤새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거의 뭐 하루 종일 학원에 와서 있고 새벽부터 밤까지, 그리고 주말에도 여기 그 자습실에 나오시는 선생님들은 아시겠지만 주말에도 학원에서 계속 시간을 보내고 제가 밤에도 막 엄청 늦게 선생님들 저한테 막 새벽에도 카톡 보내고 이러시는데 제가 거의 바로바로 답장을 다 해요. 그렇게 공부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그거는 새로 이제 각 저랑 같이 이렇게 커넥션이 있는 교수라고 discussion도 계속 줌으로 해야 되고, 같이 만나기도 하지만 따로따로 만나기도 하고 이렇게 주고받고 또 이제 그 서로서로 이 문제 검토하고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제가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계속해서 수업 준비를 하는 거지, 그 많은 시간 동안에 제가 뭘 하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드리는 모든 문제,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드리는 모든 문제는 전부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문제예요. 그리고 자료의 material들은 다 출제위원들의 관심사들, 그렇죠? 그런 것들을 가지고 문제를 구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해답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문제하고 해답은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해답은 저처럼 쓰시면 가장 좋은데 제가 드리는 것처럼 쓰시면 모범 답안 100점짜리지만 그렇게는 못 써요, 사실. 어떻게 그렇게 수험생이, 그렇죠? 문제도 처음 보는 거 나오는데 사실 이 문제 그대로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변형돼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비슷하게 쓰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주에는 대학교수진이 출제한 전범위 실전 모의고사를 볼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요건 이제 마지막 주는 실전 모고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주에 꼭 오세요. 또 실전 모고 보는 날만 안 오시고 그러지 마시고 꼭 이제부터는 실전 모고 보셔야 돼요. 그렇죠? 실전 모고 보시고 현장에 오시는 선생님들은 제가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봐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현장에 오시지 못하시는 선생님들은 뭐 목요일날 줌학습 공동체 이런 데선 제가 또 같이 상담도 하고 이럴 수 있는데 대부분은 이제 시간이 저랑 안 맞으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경우에는 해설 자료와 모범 답안 충분히 참조하실 수 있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강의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이제 각론별로 나누어 놨는데 오늘은 유아교육개론이랑 신체 운동은 조금 별로 안 들어있고 건강이랑 안전법 좀 들어있고요. 여기 이제 오늘은 누리과정 좀 많이 들어있어요. 그렇죠. 누리과정, 2019 개정 누리과정 좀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주는 이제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 주는 이제 대략적으로 이렇게 진도를 맞추도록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주에는 전범위 실전 모의고사, 대학교수진이 출제한 전범위 실전 모의고사고 여기도 전부 대학교수진이 출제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계속해서 저는 discussion 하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 이제 교수들이 되게 좀 얌체예요. 그렇지, 얌체 아니면 뭐 거기까지 어떻게 가겠습니까? 그죠? 공부 잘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교수들이 굉장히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해요. 그냥 비속어로 얘기하면 얌체고 좀 좋게 얘기하자면 정상적인 표현을 쓰자면 자기 관리를 굉장히 철저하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를 잘 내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문제를 한 번 내면 굉장히 잘 내요. 시간을 소요해서. 자, 그래서 그 이제 뭐 대학 고시반도 있고 뭐 그렇지만 대부분의 고시반이나 이런 데는 교수들이 문제를 내주는 건 아니에요. 그냥 선배들을 하고 자치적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나중에 2차 시험 보고 이럴 때도 선배들이 와서 수업 봐주고 이렇게도 하는데 글쎄요, 이제 그 경우에는 좀 모험이 있어요. 이렇게 잘 만나면, 선배를 잘 만나면은 도움이 되는데 이렇게 아무리 합격한 선배라도 잘못 만나면 또 도움이 안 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임용시험 보는 학생들을 대학에 있을 때 진짜 잘 케어해줬어요, 저는. 근데 교수마다 많이 다르고, 그래서 대학 고시반에서 뭐 이렇게 보는 정보들 이런 거 너무 믿으시면 안 된다. 일단 저한테 갖고 와보세요. 제가 검토를 해드리고 제가 괜찮아 이러면 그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진짜로 대학에 있을 때부터 왜 제 연구실이 굉장히 넓었어요. 넓었는데 저는 그 제가 다 안 썼어요. 제가 다 안 쓰고 칸막이 해가지고 저는 일부만 쓰고 나머지는 전부 학생들 줬어요. 학생들이 이렇게. 그리고 제가 또 지금처럼 대학에 있을 때도 밤까지 늘 학교에 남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왜냐하면 제가 지금 학과장도 오래 했기 때문에 제가 남아 있어야 학생들이 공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실습실 같은 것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유아교육과는 뭐 이렇게 만들기 과제 같은 거 굉장히 많고 조별 과제가 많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다 어딘가 가야 되는데 학과장이 없고 그 교수가 없으면요, 키를 조교들도 6시 되면 퇴근하니까 이 키를 이렇게 학생들한테 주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학교에 있을 때는 뭐 10시가 아니라 한 12시, 1시까지 남아 있었어요. 늘 남아 있었는데, 아, 그럼 뭐 가정은 어떻게 케어했나 뭐 이런 <laughs> 생각 하실 수 있는데 가정 케어는 안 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안 하고 그냥 저는 공부하고 학생들 케어하고 이거에 올인했었는데요. 웃으시죠? 그렇죠? 사실이니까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싫으면 이제 저를 이렇게 모르는 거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하여튼 저는 이제 제가 하는 일을 그냥 굉장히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갖고 있는 교구도 되게 많았거든요. 교구랑 책도 되게 많았어요. 문학책도 많고 뭐 전공 서적도 많고 책이 엄청 엄청 많았어요. 근데 그것도 다 도서대장, <laughs> 그 다음에 교구 이렇게 대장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요. 다 대여해줬었어요, 학생들한테. 그리고 제 자리, 제 방 이렇게 나눠가, 제가 전화통화를 못했으니까 학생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테이블 다 놔주고 학생들이 제 방에 와서 다 있고 저는 연구실 혼자 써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저만 그렇지 딴 사람들은 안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학생들 뭐 임용 본다 그러면 문제도 제가 막 봐주고 막 수업도 봐주고 다 했는데 다른 분들은 이제 그렇게는 안 했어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이제 가정을 케어하신 거죠. <laughs> 그렇죠? 저는 아니에요. 저는 진짜 학생 케어했어요. 자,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죠. 그래서 대학 고시반 문제라고 저 같은 사람이 내준 문제 이런 거는 믿을 만한데 이제 다른 데는 교수들이 뭐 고시반 이런 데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쌤들께서 이렇게 막 아무 문제나 막 이렇게 보시고 이러면은 시간이 좀 부족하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안심을 좀 못하는 거예요. 선생님들을 제가 꼭 붙게 막 이렇게 시간 낭비 안 하게 해드려야 되는데 막 이런 생각이 많이 있어서 저한테 갖고 와보세요. 뭐든지 있잖아요. 저한테 좀 허락을 <laughs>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자, 여담이었고요. 자, 요 강의는요. 제가 그만큼 애착을 가지고 대학에 있을 때부터 저는 임용시험에 관심이 많았고 또 학생들한테 너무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막 이렇게 절망하고 좌절하고 이런 것도 제가 많이 봤고 같이 이제 학생들하고 함께 했죠. 울고 웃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더 하죠. 선생님들이 더 절박하잖아요. 대학에 있을 때보다. 자, 그래서 이 반은요, 정말 열린 문제와 서답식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출제 가능성이 높은 내용들로 구성을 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한 문제 한 문제 열심히 푸시기 바라는데, 근데 세월아 네월아 하고 막 너무 오래 풀지 마십시오. 강의 듣고 빨리 빨리 촥 빠른 속도로 여러 번 반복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 반은 서답식 문제, 열린 문제로 정리하는 단권화 반이면서 요 반은 2019 개정 누리과정에 들어있는 신이론을 중심으로 정리를 해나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점 점점 문제가 심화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중간에 이제 조금 쉬운 것도 좀 넣어드릴게요. 자, 그렇게 해서 제 반은 이제 커리큘럼이 쭉 계속되잖아요. 문풀이. 근데 조금씩 난이도를 갑자기 확 올리면 좀 안 되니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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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면서 중간에 한번 쉽게도 해드리고 이렇게 할 생각이에요. 자, 그래서 그럼 오늘 이제 개강 첫날인데요. 자, 요 반 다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들 잠시 후에 우리 수업 시작하도록 하고요. 지금부터 진짜 직선 코스로 딱 하면 붙어요. 지금은 정말 당락이 바로 달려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렇게 둘러서 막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직선 코스로 딱 가면 붙습니다. 자, 공부에 관한 모든 것은 저랑 상의하시기 바라고요. 물론 이제 패키지 선생님들, 자습실 선생님들 제가 너무 사랑하고요. 그 외에 유튜브 보고 상담해보고 싶다 이런 선생님들도 다 환영합니다. 자, 열심히 우리 함께 달려서 합격하시기 바라고요. 걱정 같은 건 하지 마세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열심히 달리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